AI 기술은 더 이상 구독형 서비스에 머무르지 않고 광고와 온라인 쇼핑 그리고 기업용 업무 도구로까지 빠르게 확장되고 있다. 이와 함께 전력, 보안, 통신, 디지털 기기 등 주변 기술과 서비스의 수요도 크게 늘어날 것으로 예상된다. 결론적으로 이제는 기술을 만든 기업보다 그 기술로 가치를 창출하는 기업에 주목해야 할 때다. 기술이 대중화되면 산업의 판도도 함께 바뀐다. AI의 주도권은 미국과 중국이 이미 넘기 힘든 진입장벽을 구축했다. 다만 아직도 인프라 구축 단계이기에 기술의 진화 과정 모두를 예단할 수 없다. 스마트폰 혁명의 최종 수혜자가 플랫폼 기업이 될 것이라고 예측했던 자가 없었던 지난 경험과도 유사하다. 투자할 때는 이 두 국가의 주가 지수를 코어로 두고 장기 보유 전략을 취하는 것이 바람직하다. 개별 기업보다는 테마형 ETF를 통해 지수 수익률을 보완하거나 극대화하는 전략이 효율적이다.